안녕하세요. 부동산 정원의 우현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용인 IC 부근에 신축 2층 상가 사무실이 임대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러 왔어요. 일단 위치는 용인 IC 바로 1분, 정말 1분 거리에 있고요. 면적은 30평 2층이고 화장실이 바깥으로 빠져 있어요. 그래서 실제 30평을 온전히 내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사무실입니다. 그리고 임대료는 2000에 80인데요. 이 부분은 조정이 어느 정도 가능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그러면 저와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지금 차가 다니는 도로가 45번 국도이고요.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용인 IC 진입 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에버라인 경전철 둔전역이 각각 다 1분 거리에 있는 사무실입니다. 물건 위치는 바로 앞에 보이는 신축 상가 건물인데요. 1층에는 편의점과 자전거 가게 그리고 설비 가게가 들어와 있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은 2층에 나와 있는 매물이에요. 그러면은 외관과 뒤에 주차장 부분을 저와 함께 둘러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좀 멀리서 위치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길 건너까지 왔고요. 바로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일단 주차장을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널찍한 이런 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주차장 공간이 있습니다. 위치를 설명을 해주자면은 이쪽으로는 용인 시내로 나가는 길이고요. 저 앞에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출애라가 올라가는 곳이 용인 IC 램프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포곡읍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경전철역도 보이네요. 이제 입구로 들어가서 상가 내부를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상가 입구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앞뒤로 출입문이 있어서 주차하시는 분은 뒤쪽에서 출입하시면 되고, 도보나 대중교통 들어오시는 분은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이 외부에 있어서 온전히 내 공간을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입구로 들어왔는데요. 전기는 아직 꺼놨네요. 네, 입구에서 면적을 보면은 그냥 네모 반듯하게 실면적 30평을 온전히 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여기 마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임차인분이 들어오시면은 모두 다 주인분이 마무리를 다 해드릴 거예요. 뭐 상가 임대 매물이어서 특별하게 설명드릴 거는 신축이라는 점, 신축이어서 내외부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내부는 여기는 마무리는 다 주인분께서 다 해주시고요. 여기 창도 보면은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어 가지고 방음과 난방 단열 이런 쪽으로 매우 유리합니다. 무엇보다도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용인 IC 바로 앞이고, 그리고 대중교통도 둔전역 바로 앞이어 가지고 근무자 분들이나 아니면은 외부에서 들어오시는 손님들을 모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제가 이제 추천하는 업종은 아무래도 교통이 매우 편리하다 보니까 외부 손님들을 많이 유치하시는 이제 영업을 하시고 영업 사무실로 쓰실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편의점도 들어와 있어서 나중에 뭐 간식거리나 이런 거를 사실 때 이제 멀리 이동이 필요 없이 바로 밑에서 해결할 수 있는 이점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수전을 이제 설치를 할 건데요. 그거 수전 위치는 여기에서 임차인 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곳으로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한번 다시 볼게요.
네, 저와 함께 오늘 매물로 나온 사무실을 확인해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간략하게 위치와 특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위치는 용인 IC 둔전역 1분 거리에 있고요. 면적은 30평, 보증금과 월세는 2000에 80입니다. 여기에서 보증금과 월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인분께서 조정을 어느 정도 해주신다고 해요. 마음에 드시면은. 교통 편리하고 저렴한 사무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많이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